안녕하십니까. 센텀종합병원의 정형외과 전문의 이경호입니다.
센텀, 센텀, 센텀.
오십견은 오십 대에만 생기는 질환이 아닙니다. 젊은 층에서도 생길 수 있고 노년층에서도 생길 수 있는데 가장 흔하게 생기는 것이 오십 대라 해서 오십견이라고 붙여줬고, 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서 잘 호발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어, 젊은 층에서 생기는 경우에는 외상 후에 주로 어깨 통증 우-, 있어서 움직임을 제한했는 경우에 오십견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유방암으로 인한 유방절제술, 다른 수술로 인해서 유착이 오고 오십견이 동반되어서 어깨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라고 해서 어깨 통증을 방치해서도 안 되고, 어, 노년에는 꼭 어깨가 아프면은 병원을 가서 전문의의 정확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십견이 뭔가 위축이 되고 좀 안 써서 생기는 거라서 운동을 하면 좋아지죠. 회전근개 파열은 퇴행성으로 주로 오는 질환이며, 견봉이라는 어깨 위의 덮개뼈와 상완골 위에 있는 극상근과 극하근의 힘줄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서로 닳게 되면서 파열이 생기고, 그러면서 파-, 회전근개 파열이 생긴 부위에는 연골이 노출이 되게 되고 연골이 또 맞닿게 닳게 되면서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충돌 증후군이 있는 상태에서 조기에 치료를 하면은 회전근개 파열의 진행을 조금 늦출 수 있고, 어, 견봉이 서-, 선천적으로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견봉 성형술과 같은 수술을 통해서 회전근개 파열을 늦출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차이가 있는데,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관절낭이 유착이 되어서 관절 운동 범위에 제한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액티브 모션, 제 스스로 들어 올렸을 때도 관절 운동이 제한이 되나, 패시브, 남이 들어줘도 팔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에는 오십견의 확률이 높고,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에는 극상근 파열이 있거나 한 경우에 팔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이 올려주면 팔이 올라가고, 일정 관절 가동 범위를 올라가면 삼각근이라는 근육이 대신해 주기 때문에 또 팔이 움직여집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은 동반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감별이 가장 중요하겠고, 그 감별에 따라 치료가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관절에 구축이 생기는 경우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재활치료랑 도수치료, 단순 운동치료를 통해서 관절 가동 범위의 회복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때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에 주사 또는 약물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조절하고, 그래도 그 호전이 보이지 않을 때는 마취를 해서 억지로 꺾어주는 비관혈적 수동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 그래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수술까지 시행하기도 하게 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에는 파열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파열이 있다면은 약물이나 주사로는 완전한 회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관절경을 통한 수술을 통해서 봉합 나사못을 이용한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하게 되게 됐습니다. 어깨가 아프시면 센텀종합병원의 이경호 과장을 찾으세요.
센텀, 센텀, 센텀.